모든 사람에게 다 잘해 주어도 나를 미워하는 한 사람이 있으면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와조티비의 엄태범입니다. 오늘 방송은 미워하는 한 사람을 조심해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이나 부처님이 아닌 이상 사람을 살다 보면요, 미워하는 사람이 한두 명은 꼭 있게 마련입니다. 제가 몇 개월 전에 노인대학에서 인간관계를 강의하기 전에 노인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미워하는 사람 한두 명은 반드시 있게 마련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미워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으신 분은요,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저 뒤에서 한 할아버지가요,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존경스러운 목소리로, 할아버님은 어떻게 인생을 잘 사셨기에 그렇게 미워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연로하신 그 할아버지는요, 힘없는 목소리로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있었는데 다 죽고 지금은 아무도 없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감옥살이 고통 중에요, 최고의 고통은 보고 싶은 사람은 못 보고 매일 보기 싫은 사람만 하루 종일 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보고 싶은 사람을 보고 사는 것은요, 매우 즐거운 일이지만 보고 싶지 않는 사람을 매일 보고 사는 것은요, 아주 괴로운 일입니다. 우리 옛말에 미운 놈 떡 하나 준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미운 사람에게는요, 무엇 하나도 주고 싶지 않는 것이 우리 인간의 인지상정입니다. 오히려 좋아하는 사람에게 떡 하나 주는 것이 우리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왜 미운 사람에게 떡을 하나 더 주라고 했을까요? 이 속담의 본뜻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두 가지의 깊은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미워하는 사람에게는요, 미워한다는 티를 내면요, 혹시 뒤에 화를 당할 수도 있으니 일부러 후하게 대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즉, 본래의 마음을 숨기고 오히려 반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야지 후환이 없다는 겁니다. 상대를 미워하는 자신의 마음을 감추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 반대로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상대방으로부터 비난이나 처벌이 두려워서 반대로 행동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둘째는 내가 미워하지만 오히려 내가 베풀면 언젠가는 상대방도 나의 진심을 알게 돼서 마음을 바꿔서 인간관계가 개선된다는 그런 논리입니다. 독일의 화학자 유스투스 본 리비가 발견한 최소한의 법칙이 있습니다. 식물의 성장을 좌우하는 것은 필수 영양소의 합이 아니라 가장 부족한 영양소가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식물이 정상적으로 자라는데 필요한 양분 중 어느 하나가 부족하면 다른 것이 아무리 많아도 식물이 제대로 자랄 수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튼튼한 쇠사슬도 연골고리가 가장 약한 부분에 의해서 그 쇠사슬의 강도가 결정됩니다. 이렇듯 한 부분이 취약하면 그로 인해서 전체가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제가 회사의 신입 직원으로 있을 때의 일입니다. 그 당시 담당 팀장님의 성격은요, 매우 과격하며 매사 모든 일에 끊고 매듭이 분명한 그런 팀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팀원 중에 중고참 중 한 직원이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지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팀장이 지각한 이유를 물어보면요, 반드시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부모님이 몸이 편찮아서 병원에 입원했다. 그래서 늦었다. 또는 친구 부모님이 상을 당해서 늦었다. 또는 자식이 아파서 병원에 갔다 오느라고 늦었다. 등등의 핑계를 항상 댔습니다. 그래서 팀장은 앞으로 만약 늦게 출근하게 되면요, 왜 늦게 출근한지를 사전에 전화로 팀장에게 보고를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요, 그 후에도 전화 한 통 없이 매주 하루나 이틀을요 꼭 지각을 했습니다. 그러자 팀장은 그 직원을 불러서 주의를 시키고 타이르기도 했으나 전혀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직원이 또 지각을 했습니다. 화가 잔뜩 난 팀장은요, 그 직원이 출근하자마자 왜 늦었는지 그 이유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직원은요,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다녀오느라고 늦었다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팀장은 자세하게 다시 물어봤습니다. 그 친구 아버님의 장례식장이 어디며 상주가 누군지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옆에 근무 중인 다른 직원에게 이 친구 말이 맞는지 당장 장례식장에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물론 거짓말이 밝혀졌습니다. 이 순간 팀장과 그 직원은요, 돌아올 수 없는 루비콘강을 넘은 겁니다. 이 일로 인해서 두 사람과의 인간관계는 회복할 수 없는 상태로 되었습니다. 손자병법 군쟁편에요, 궁구물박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피할 곳 없는 도적을 끝까지 쫓지 말란 뜻입니다. 곤란한 직위에 있는 사람을 모질게 다루면요, 해를 입으니까 조심해서 다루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 사건 이후로 그 직원은요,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작은 수첩에 아무도 모르게 팀장님의 일거수일투족을요, 매일 적기 시작했습니다. 팀장이 몇 시에 점심 먹으러 나가고 몇 시에 들어왔는지, 몇 시에 퇴근하는지, 회사 비용은 어떻게 쓰는지 등등을 빼곡히 작은 수첩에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듬해 인사철에 그 부서를 떠나면서 그간 팀장의 행적을 적은 작은 수첩을요, 감찰실에 보내고 조용히 떠났습니다. 그 사건으로 담당 팀장은 근무 태만으로 감사를 받아 많은 곤란을 겪었습니다. 버드나무 묘목은요, 옆으로 심어도 살고 거꾸로 심어놔도 살며 꺾어 심어놔도 삽니다. 그러나 열 사람이 열심히 심는데 한 사람이 뒤에서 따라오면서 뽑는다면요, 열 사람이 심은 버드나무는 살릴 수 없습니다. 나무를 심는 것은 어렵지만 뽑아버리기는 그만큼 쉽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잘해 주어도 나를 미워하는 한 사람이 있으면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미워하는 한 사람이 있다면 각별히 조심을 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